쭉 밀어주면은 이번엔 파란색이 올라와서 완성이 됐어요. 요거는 친구가 한번 끼워줄 수 있어? 저기 보면은 이렇게 안에 끼울 수 있게 홈이 파여져 있죠.
좋아하는 별자리 어딨어요? 작은
다 만드신 분들은 아마 별자리 판이 이렇게
공을 찾아보세요.
이게 멜로디 코스야?
빙글빙글 돌아갈 거예요. 돌리시다 보면 한쪽 면에는 봄철, 여름철, 가을철, 겨울철 별자리가 그려져 있죠.
누구야? 담원 홍대용 선생님. 천문학자.
엄마 한번 또 해볼래.
자, 이렇게 하고서 여기서 나와서 도장을 한번 찍어줘 보겠니? 여기 도장. 응. 한번 꽝. 오, 잘했다. 야호. 어? 우주죠, 우주. 태양 주위에 아까 수금지화 목토 천해 해가지고 천체예요. 태양계. 그거 눌러봐. 그럼 반짝반짝 빛이 날 거야. 들어왔다, 빛. 태양이 빙글빙글 돌고 있지? 그럼 다음 거 눌러볼래? 태양이 불타고 있어. 우와, 다른 거 눌러봐. 다른 행성을 눌러보세요. 아까 코코몽이 구해러 갔던 고리가 있었던 토성 어딨어? 토성? 토성을 눌러봐줘.
오, 올라간다. 오, 올라간다. 슝슝슝슝슝슝. 우주탐험 무서워. 하나, 둘, 셋. 내려온다. 오, 우주까지 올라갑니다. 코코몽을 만나러 올까요? 오, 올라갑니다. 다시. 슈. 우후. <laughs> 원래 그래. <laughs> 자, 꿀똘과 꿀끼 우주 지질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수성입니다. 수성으로 가겠습니다. 우주여행을 행성에 착륙 중입니다. 3, 2, 1, 스타트! 출발! 오, 가봅시다.
발 세게 밟고, 더 세게. 더 세게 밟아야 돼.
<laughs> 발을 떼지 말고 쭉 눌러.
또 뛰었네, 발.
발 떼지 말고 꾹 눌러. 눌러, 눌러. 옳지. 누르지 말고. 그렇지. 오, 그래, 앞으로 가지. 비켜야지! 장애물! 오, 저거 먹어야 돼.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발 눌러서, 발 밟아.
발 꾹꾹 눌러. 발 눌러야지. 오, 표면 온도 정보 획득.
발 꼭 밟고 있어.
자, 이번에는, 장애물 피하세요. 아, 장애물, 장애물. 비켜가셔야죠. 뚫고 가시면 어떡해요. <laughs> 다 꾹 눌러. 저거 앞에 있는 거 먹어야지. 먹어, 먹어, 먹어. 뒤에서 안타까워한다. 야, 먹어, 빨리. 아, 먹어야지. 직진, 직진. 아하, 자전주기 정보 획득.
발 뛰지 마.
발 꾹 눌러, 꾹. 옳지. 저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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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목표물이 나타났다. 한 번 더, 직진, 직진. 앞으로 발 꾹 누르세요. 발, 발, 발. 발 누르세요. 아, 어디로 가시나요? 아. 직진, 직진하세요. 발 누르세요. 발 눌러요. 아, game over. 아, 이로써 여행이 끝났습니다. 온유야, 사다리 올라가 봐. 꿀끼 사다리 올라가. 오, 달탐선. 오, 좋아요. 포즈 좋습니다. 탈출하세요. 공룡이 우주에서 공룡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 꿀끼 잡혀먹히면 안 됩니다. 빨리 나오세요. 잡혀 먹힐까요? 과연 꿀끼가 잡아 먹힐까요? 안 잡아 먹힐까요? 여기는 홍대용 과학관이에요.
저기 있다. 저거 보고
있어요?
저기.
오, 그렇군요. 고슴도치가 저기 있군요.
나도 볼래.
이거 물자라다. 물자라. 물장군. 얘 꼬마 물떼새.
못해서.
Wolf.
게임은 뭐야?
Wolf, 하얀 울프. 하얀 늑대. 자, 보자. 사진 찍어볼까? 갔어. 응. 뭘 볼까? 너 뻐꾸기인지 어떻게 알았어?
내가 알고 있었지.
뻐꾸기하고 붉은 머리 오목눈이래. 너 얘가 뻐꾸기인지 알고 있었어?
응, 얘가 뻐꾸기야?
어, 맞아. 뻐꾸기야. 너 걔는 붉은 머리 오목눈이.
네. 천천히 또 천천히.
물고기?
응, 물고기, 물고기 천천.
가보자. 황제 펭귄. 오, 쟤네 미끄럼 타는데.
여기에도 넓다.
물고기가 있어요? 오! 오, 가물치라는 물고기래요. 박제됐네, 박제. 살살 하세요. 물고기들이 흔들리잖아요. 가물치.
스 보이저, 옥스 보이저. 우, 옥스 보이저를 잡아라.